피기를 해볼 거예요. 피기를 해볼 건데요. 아까 제가 말 안 했던 거는 장난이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한 명 잡혔고요. 도망가서 지금 출구가 안 열렸습니다. 번호판이랑 그 번호키랑 그 렌치가 필요하네요. 여기 피기 호박도 생겼고요. 피기 호박. 두 개 썼잖아. 두 개 쓴 거 같은데? 아니, 두 개 썼어. 두 개 썼으니까 필요 없겠죠? 근데 한 번 주면 아예 못 주게 못하는데? 어, 뭐야? 어떻게 갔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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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빨간 열쇠 열은 거 같은데. 레드 키, 레드 키, 레드. 오, 레드 키가 있고요. 아, 근데 생각하니까 핫도그 보고 싶다.
영수 밥 먹을까?
핫도그 블록스 알죠?
어,
저 핫도그 블록스 아는데. 핫도그 블록스.
밥솥에 밥이 있나 봐야겠다.
엄마. 출구에 풀이잖아. 여기 무덤 있어, 무덤.
어이? 할로윈 무덤인가 보다. 이벤트. 갑자기 모자 어때?
이거.
동생이.
네, 이거 할로윈 다가가서 이렇게 무덤 생겼나봐요.
수세미야, 이렇게. 이렇게 수세미 만들 거야, 이렇게.
잠깐만, 왜 계속 오니까. 오!
예쁘지?
됐어. 도망가, 오, 영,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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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예뻐?
아, 이뻐 돼지.
잠깐만.
이뻐 됐지가 뭐야?
이뻐 돼지.
이거다.
피기 데리고 와줘, 친구야, 잠깐만.
아, 도현이 아빠 머리가 너무 빡빡하긴 해.
데리고 와주면 안 되나? 제발, 제발, 제발. 피기 데리고 와줘. 사진 찍어야 되니까, 이거 무덤. 일단 도망가서 저 계속 쫓아오는데?
아빠가 머리 밥은 다 안 먹었네.
사진을 찍어야 돼. 사진 찍을게요. 자, 이거 왜 안 클릭해줘요? 잠깐만. 오호. 사진 찍었다. 찍었어. 찍었어, 동아! 오! 와, 진짜. 우후. 이거 클릭해주고요. 다시 여기로 돌아갑니다. 핫도그 보고 싶다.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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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 근데 핫도그는 핫도그 블록도 했지만 저는 바나나 했습니다. 왜 바나나 블록도 하면 막 침풀인 줄 알고 있는 침풀? 그래서 안 돼요. 안 되고요.
심플 뭐야?
침풀은 엄마랑 나랑 이름이 비슷해.
어,
근데 끝나는 글씨가 똑같아.
어.
그게 침풀이라고 해서 싫어요를 눌러.
아, 일로 와.
준영이 오빠가 그래.
범수 일로 와. 수빈이 김을 싸줄까? 하나 먹어볼래?
나 영상 찍고 있는데.
하나 먹어봐.
아, 원래.
물 마셔. 범수 물. 어?
응?
물. 아, 물.
제가 폐기가 됐어요.
혀 따가. 물 마셔도 혀가 따갑냐?
꿀꿀꿀꿀 꿀꿀
응. 아, 얘 아직 있어? 물 좀 마실래? 다시 고양이
꿀꿀꿀꿀.
뿌뿌뿌뿌.
조용히 하고. 여기는 도스 설치할 수 없나봐요.
마사지는 등 마사지. 아, 차가. 계란 후라이 떼줘. 김맛? 됐겠나?
또 찍고요.
도마뱀.
여기
여기는 사다머리가 어떻게 돼? 아, 그럼 어떻게 밀렸네? 아, 막았네. 어,
설치해주고요.
어, 가능, 가능, 싹 가능.
거기 서라! 짜자! 하다! 거기 서라! 칭칭, 칭칭. 칭칭. 여기 덫을
나 옛날에 이거 다 있었는데.
설치 하면 지나가겠죠?
나 나왔다.
잠깐만요. 저기 뒤에 이거 설치해야 돼요.
이것이라고 저것이라고 파워가 다르지. 걔가 더 세지. 뚝배.
전 찍었다. 찐 찍혔습니다.
<laughs>
여기서 여기 못하게 여기 이렇게 더 설치하면 못하겠죠?
귀여워.
거기서 이미 거기 못 지나간다. 넌 거기 갇혔다.
오, 이거 뭐야?
아니, 나도 옛날에 이거 있었어.
오!
아, 토끼 안 죽었어. 살아있어. 칸칸, 칸칸 토끼.
뭐야? 기술아!
오, 이것도 뭐야? 이것도 있었어?
응.
이 잡았다! 오, 잡았어요.
울트라야? 터 울트레?
아까 무슨
터 울트레.
뭐야, 거기서 너 거기까지 갔냐? 거기 서라!
터 김난도.
거기 서라! 거기 서라! 잠깐만.
옛날에 아니, 옛날에 김남도까지 있었었는데.
거기서.
갑자기 나왔어.
너 잡기만 하면 된다. 잡아. 잡았다. 잡았는데 뭐지
어떻게?
기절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잡아? 제가 못 걸린 거 보니까 니도 못해.
여기도 더 설치해주고.
너 거기서 왜 이렇게 잘 피하는 거야? 거기서라. 출구를 지키면 되겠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저기, 이거 못하게 이렇게 해주고, 이거 절대 탈출 못하게.
오, 저것도 뭐야?
가려주고. 이렇게.
어, 비행기.
이렇게 설치해주고, 이렇게 되면. 괜찮다. 두 개 못하게, 나 더 설치 못한다, 나. 이제 더 설치 못하니까 더 받지 마라. 이거 출구에 가려면 덫을 밟아야 돼서 내가 잡는다고. 돼지고기. 바나나가, 좀 욕심을 부리는 것 같아요. 또! 탈출 못해. 응, 탈출 못해. 탈출 못해. 이렇게 출구 가리기. 아, 너 총알 없구나. 너 총알이 없었어. 안 돼!
이 건물은 순식간에 날아가네.
피그는 한 명만 잡았다고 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으흐.
와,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라고.
야, 이것도 있었는데.
복수할 거라고.
김 사줄까?
나 1,000원만 사줬어요. 1,000원만 있으면 무스까지 얻을 수 있는데.
복수할 거예요. <laughs>
가을은 역시 운동이지. 응? 가을은 역시 운동이래. 배가 배가 고파.
배신자 모드! 배신자 모드 다 끌려!
이거 여기 있는 거 사면은 여기까지 다 깨져 있는 건데, 여기까지 다. 여기까지 다 깨져, 이거 얘도 얻어져 있는 건데.
안쪽이 시.
그럼 싹 할게요.
란란란란. 라라라라라.
엄마.
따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내 거예요. 네,
그렇구나. 계단 계단 내려가.
왜? 어떤 사람이? 그 사람.
이근대위?
응.
잠깐만 봤어. 누군지는 몰라. 그 사람이 안 보니까.
나 안 봐.
근데 그 사람은 어떻게 하고 이근대위는 어떻게 알지?
응, 응, 중얼거렸어요.
좋아해서.
뭐야?
할 수 없다.
뭐야?
온라인이야.
아, 그거!
너 금요일날 온라인 안 했지?
내가.
실수하니까. 금요일 봐.
그러면 안녕.